들어오라고.
들어오고 있다.
뭔데?
우릴 얕잡아 볼 수 없을 거야.
어? 다시 한번 요새? 요새 갈리오 이거 진짜 못 참겠다.
참으라고.
아니 페어가 이렇게 많이 나와버리시.
다 팔면 칠 원.
야 뭐가 일, 야 뭐가 일 대 된다 있었냐?
스페라면? 알리스타.
오, 그럼 알리사가 내가 팔아야겠다.
내가 길을 알아.
<laughs> 너도?
아, 이런 건 너프 안 먹냐? 어? 알리사 너프 좀 해라. 그 이제 또 나중에 개나 소나 알리사 쓰고 있을 거. 오, 씨발, 난동꾼 이거다.
내가 길을 알아.
그냥 민폐 듀오잖아.
너도 혹시 알리사 올렸냐?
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음.
집 같으냐?
거다.
근데 이건 진짜 못 참는다는 거임.
아씨, 나 그냥 다 팔고 알리사 올려둘까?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
아, 너 왜 돈이 남아? 아, 뭐야?
인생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
이십 원 이자까지 볼 수 있다니까? 어?
<laughs>
어, 씨발. 뭐냐, 이거? 아니, 뭔 이런 걸. 돈이나 주세요, 돈이나. 아니, 야, 연패할 거니까 꼴이 괜찮은 거 아니야?
에이.
진짜 레전드 민폐 진짜.
그런가? 안돼, 안돼, 안돼.
삼 원, 삼 원 한 번. 삼 코 캐릭터 한 번만. 삼 코 캐릭터 한 번만? 삼 코 캐릭터 한 번만? 아니, 씨발,
아.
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아무것도 안 줄 거면 우리 어떤 이런 민폐를 부린 거냐?
<laughs>
오케이, 친구 만들기 끄지시고. 아, 그냥 판도라 먹고 싶은데.
삼
어, 헤지펀드?
삼성 일 단계.
헤지펀드 vs 판도라. 연패할 거잖아, 우리 맞지? 아닌가?
음.
그러면 헤지펀드가 낫지 않나? 뭘 낫지 않나, 야. 그냥 문성호 골라, 새끼. 오케이, 우리 진짜 뭐해요, 이제. 야, 나 벌써 오십 원인데? <laughs>
뭐야?
조심하시죠. 조심하시죠.
아, 헤지펀드야 레벨업이야.
나는 헤지펀드 했어.
나도 헤지펀드야.
오케이, 너 오십 원 안 되냐? 아쉽게 안 되네. 나 벌써 오십 원이라고.
하하.
설마 팔고 오십 원.
나 그냥 팔아서 오십 원 만들었어.
와, 미친년.
뭐 이 친구도 오십 원인데?
알리사 이건 진짜 못 참겠다.
<laughs>
야, 이제 뭔데 사냐?
<laughs> 일단 돈 맛있고.
그건 먹어먹자. 어.
그냥 제일 먼저 뜨는 사 코스트로 갈게요. <laughs> 뭐야, 육십 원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어, 야, 나도 못 참을 것 같은데?
오.
아, 씨발, 오십구 원이었네? 아, 모르겠다.
뭐야.
진짜 못 참겠다. 필드 어떻게 했는데?
유미 하나만 올려둘 바에 팀의 구성이라도 갖춰.
야, 육십 원이면은 차라리 그냥 유미 하나만 올려두지. 야, 근데 우리 팀이랑 똑같은 팀이 있다. 이 새끼들도 헤지펀드인데? 야, 이 새끼 헤지펀드에 돈이 십 원밖에 없어. 뭐냐?
와, 이걸 다 썼어? 와.
와, 이, 이건, 이건 참아야지.
지금이야 늑대.
이걸,
와, 저거 돈을 다 써서 사이퍼를 하네. 와, 개고하네. 저건 무조건 담궈야겠다.
와, 뭐냐?
땡, 땡비아들님 잘 받았습니다.
다음에 보자.
잘해드릴게.
어. 와, 근데 이건 진짜 이 새끼는 대단한 애다, 대단한 애. <laughs> 저게 진짜 대끼지.
야, 저 새끼 갈리오 없지? 걔 갈리오 빼서.
아으, 니기냐.
아, 뭐야. 에이, 좋아요.
친구가 뭐서 지 팀이.
아, 뭐야. 아, 미친 새끼네 저거.
뭘 좋아요야. 그냥 바로 이 새끼가 디코하면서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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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laughs> 네네네네.
아, 씨발, 뭐 먹어야 되냐?
아, 이건 상상도 못했네.
<laughs>
진짜 보내는 거야?
뭘 보내?
뭐야, 둘 다 사이퍼인데? 뭐냐 이 새끼들.
둘 다 사이퍼라고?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이거는
야, 다 팔백구십 원인데 어떻게 참냐고 이거.
구십 원이라고?
이거야. <laughs> 이거 진짜 못 참겠다.
진짜 못생겼다, 이 새끼. 야, 다른 새끼도 가장이 있냐?
어, 그냥 재앙이니까 받아들이면 돼 너네는. 어.
아, 몰라, 나도 다 팔아, 그냥. 아, 씨발, 못 팔았어.
만나줘. <laughs>
씨발, 나도 만났어. 너도 만났냐?
<laughs>
야, 이거 봐봐, 도영아.
야, 가뒀어 이 새끼.
나도 사이퍼야. 내 필드 뭐라고, 씨발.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어, 받아들이면 <laughs> 팀도 오죠 미친 새끼들.
이거 진짜 못 참겠다.
너네는 연, 연패 할 때마다 끊어줄게. 여기서 또 만나는 거임.
그냥 레전드 분탕충이잖아, 그냥.
서로 바꿔서 만나.
난 구십 원도 이자도, 구십 원 이자도 못 챙겼어.
<laughs> 제발 이 새끼 만나게 해주세요.
아니, 이번에 좀 올리라고.
빛은 희망이 되지.
올렸어. 아, 근데 이러면 이길 수도 있는데 내가. 아, 잠깐만.
안 돼.
아, 만났다. 아, 좀 더 대비를 해뒀어야 되는데.
아니,
일단 징크스랑 자이라 올려두긴 했거든.
아니, 엄청 배치, 에, 엠, 엄청 배치 왜 안 해주는데?
엄청 매치 했다고.
이게 뭔 엄청 배치, 아, 엄청 배치네. 자기 왜 안 뛰는데?
제발 드레이븐 두 마리라면?
아니, 오히려 저거 스킬 쓰잖아. 어, 야, 드레이븐 존나 센데?
아, 오히려 피관리? 아,
야, 괜찮아. 이미 우리가 망쳐놨어.
어, 쟤네들은 근데 사이퍼를 안 꺾냐 저거를.
야, 그니까, 아니, 헤지펀드 먹고 사이퍼 가는 애도 있는데, 이게 맞냐? 이게 맞, 맞는 거예요?
독하다 독해. 와, 이기라고.
이긴다고.
나한테 얘기한 거야.
뭐야, 씨발.
어, 이길만한데? 아니, 훈련도 존나 단단하네.
어, 내가 갈게. 슛.
음.
음.
뭐야 이거?
뭐야?
잘 봤나?
유물 아이템 vs 이십오 골드.
유물 유물 유물. 아, 이십오 골드. 아, 뭐야 누구마.
와, 미친년.
어, 저격수의 집중 좋다.
어, 엑스테크 개조체? 신성기억 뭐냐 이건.
십 렙 가야겠는데?
엑소테크로. 어, 난동꾼. 엑소테크로. 와, 좆됐다 씨발.
왜 이래?
아, 나 하나 그냥 잘못 빼버렸어. 와, 나 그냥 개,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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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상징인 줄 알고. 미친. 설마 지냐?
엄.
아니, 아, 힌지가 이러면 안 돼.
엄. 아, 마려워. 빨리 보라고. 구경하라고.
보고 있다고. 오, 삼성자야.
뭐야?
오, 뭐냐? 야, 나 녹아, 녹아버렸는데 애들이. 야, 이거 맛이 없네 근데.
피스톨 하나에 그냥 다 죽는구만.
아, 나도 세주 하나 남았는데.
나가 씨발로마.
나도 세주 아직 하나 남았다고.
알았다고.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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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닥.
나가 씨발로마.
나가지 마 이 새끼야. 이 포스트 많이 찍어라. 나가쇼 이지랄. <laughs> 티비깅 하지 말라고.
돈을 이렇게 많이.
막판이구나 이 녀석들아. 내 충부의 꽃이니. 아 씨발. 아니 이런
아이 진작 나가. 아하하.
일 등종이 벌써 끝나버린다고? 두 판 만에? 지금 몇 시냐? 여덟 시 십이 분이네. 근데 나 자와. 자야 될 듯? 아니 저거 미친.
잘, 아, 뭐야 뭐야.